여러분 안녕하세요, 꿀단지입니다. 저는 아까 첫 번째 오더를 군포에서 지금 상차를 했고, 이번 물건은 이제 산업용 모터거든요. 근데 처음에 하신 분들은 이런 오더를 솔직히 말씀드려서 안 잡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좀 어느 정도 경험이 좀 있으셔야 돼요. 이게 모터 자체가 산업용 모터이기 때문에 그 길게 돼 있어요, 위쪽으로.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밑에 바닥에 이제 모터가 넓지가 않아 가지고 동그래 가지고 그 밑에 또 조그맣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차를 하려고 그러면은 제일 우선시하는 게 나무가 있어야 돼요. 나무를 그 모터 사이에 왼쪽 오른쪽으로 놓고 그 가운데 모터가 볼록 튀어나온 곳을 그 고임보 가운데로 해가지고 고정을 하고, 그 다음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? 자동바로 꽉 결박을 해야 돼요. 보통 이제 그 나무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좀 비추해요. 이런 콜은. 운임비도 운임이지만은 잘못하다가 이게 좀 넘어질 수 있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그 적재함이 이제 아연 철판으로 돼 있잖아요. 미끄러워요, 솔직히. 근데 이제 모터 그 바닥에 있는 것도 철로 돼 가지고 이제 마찰 자체가 슬라이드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무를 양쪽을 대고 모터를 가운데 넣어가지고 그 볼록 튀어나온 데 있죠? 그거를 이제 그 고임목 가운데다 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앞으로 자동마로 이제 완전히 결박하고, 그 외에 이제 탄력박 같은 걸로 이제 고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동하고 있어요. 예, 저도 이제 처음에 이제 경험 없을 때는 뭐 이런 생각을 많이 안 했는데, 이제 제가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처음에 진입하신 분들이 이런 거 욕심내다가 하시다 보면은 잘못하면 진짜 커브길이나 그 외에 이제 브레이크 잡았을 때 완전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. 보통 모터는 이렇게 위쪽으로 딱 쓴 게 아니고 옆으로 이제 그 나무로 해가지고 고정장치가 있던가 아니면은 옆으로 해가지고 물건을 싣고 가거든요. 근데 이번 모터는 그냥 하늘로 딱 돼가지고 위로 솟구쳐가, 솟구쳐 있어가지고 위험합니다. 그냥 일자예요. 말 그대로 일자라 진짜 잘못하면은 뭐, 원래는 이제 부피가 있고 이렇게 좀 안정된 그런 부분이면은 넘어갈 이유가, 넘어갈 이유가 없는데, 이 모터는 이제 길게 돼가지고 위쪽으로 이제 돼 있어가지고 많이 위험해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요. 일단은 저는 이제 군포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차하고 지금 하차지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. 좋은 콜 많이 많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.
모든 게 달라진 거죠. 너를 만난 이후로 첫눈에 난 알 수 있죠. 그대가 나의 운명인 걸. 모든 게 달라진 거죠. 너를 만난 이후로 알 수 없는 이끌림에 약속처럼 그댈 만났죠. 때론 거친 시련에 넘어질 수도 있죠. 허나 걱정 말아요. 이제는 내 손을 잡아 날아올라 fly high to the vanilla sky. 구름 위에 빛나는 그려봐요 fly high to the vanilla sky. 우리
지금 이제 첫 번째 오더 하차에 도착했고요. 요겁니다. 발전기인데 이런 식으로 바닥에 좀 약간 좁게 나와가지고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요거하고 두 개 해서 발전기 두 개 해서 하차 후에 이따가 두 번째 콜 이 지역에서 한번 또 콜 잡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날씨가 무지 좋습니다. 이제 성큼 또 봄이 다가올 것 같아요. 다들 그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. 좋은 콜 많이 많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와, 진짜 오늘 진짜 진짜 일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저 여기서 고립됐어요. 와, 너무 외진데 온 거 아닌가 제가? 아, 오전에 첫 번째 내리고 그 이후로 지금 오후가 훌쩍 넘었는데 저 아예 여기서 고립됐습니다. 날씨는 좋은데 일은 없고 최악이네요, 최악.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진짜 머리가 아프네요, 여러분들. 일단 더 기다려보고요. 끈기를 갖고 콜을 잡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방금 전에 두 번째 물건 상차했고요. one pallet wrapping된 거고요. 와, 오늘 너무너무 힘드네요. 진짜 눈물 자, 눈물 날 정도로 너무 힘들어요. 아까 오죽했으면은 점심 지나고 나서 진짜 마음속으로 진짜 간절했습니다. 콜 좀 잡혀라, 콜 좀 잡혀라. 그래가지고 아까 이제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이 두 번째 콜을 잡은 거거든요. 저는 솔직히 첫 번째 오더 군포에서 출발하면서 이럴 줄은 몰랐어요, 솔직히. 근데 아까 첫 번째 거 하차, 하차지에 내리고 그 후부터 오전에 시간 다 까먹고요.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, 점심 먹고 이제 한 시, 두 시, 오후 두 시에 딱 돼버리니까 막 조마조마한 거예요. 이 정도일까? 이 정도로 일이 없어?
그러다가 이제 두 시 반에 이 콜이 잡힌 거예요. 이 주위에서. 와, 오늘 진짜 너무 힘드네요. 이렇게 먹고 살라고 하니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, 진짜. 자, 우리가 일을 하면서 일 톤차 하면서 제일 느끼는 게 뭡니까? 몸은 지치지만은 힘들어도 일만 있다 그러면은 진짜 힘든 몸을 이끌더라도 그 하루를 진짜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는 건데, 지금 오늘 뭐 아예 뭐 이 좁은 공간에서 콜 나올 때까지 진짜 조마조마하면서 기다린다는 게 더더구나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저희 일 톤이잖아요. 일 톤은 이렇게 장시간 동안 대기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계속 움직이고 하루에 네 콜 다섯 콜 해야지 돈이 되는데, 제가 지금 두 번째 잡은 게 두 시 반이면은 뭐 할 말 다 했죠. 저는 이거 이따가 하차지 내리고 그 후에 이제 시간이 또 많이 흘렀기 때문에 아마 콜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진짜 운이 좋으면은 어, 잡을 수는 있겠지만은 많이 희박하죠. 그 시간 되면은. 그래도 지금은 제 마음이 진짜 뭐라 그럴까, 좀 착잡합니다. <laughs> 진짜 두 번째 콜 잡아도 지금 마음이 착잡해요, 진짜. 어쨌든 오늘 뭐 주어진 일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한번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요. 꼭 좋은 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일단 하차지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!
이건 정말 미스테리야. 우리 사이, 우린 단지 친구 사이라 여겼는데 언제부턴가 나를 좋아해왔다는 서툴게 전한 너의 그 고백에 내 마음도 흔들려. Love you, oh my love, come to you. 조금씩 다가가. Love you, oh my love, come to me. 내 마음을 너에게 줄래. Love you, oh my love, come to you. 내 손을 잡아줘. Love you, oh my love, come to me. 내 사랑을 너에게 줄래.
지금 이제 두 번째 코도 이거 지금 지게차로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하차고 세 번째 콜 잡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마지막 오더 세 번째 거 잡았습니다. 저는 요거 하고 집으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세 번째 콜 거의 시간이 와, 오후 지금 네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요거 싣고 하차지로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방금 안전하게 두 팔레트 상차했고요. 필름이에요, 필름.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필름 자체는 좀 무게가 나가죠. 저는 간혹 이렇게 무게짐을 아예 안 실을 수는 없잖아요. 근데 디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옛날 디젤, 요소수 안 들어가는 디젤, 디젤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느낌상 그래요. 뭐 예전부터 뭐 옛날에 직장 생활 했을 때도 그랬지만은 뭐 요소수 안 들어가는 디젤이 아무래도 좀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힘도 좋고, 저희가 뭐 일하다 보면은 뭐 가벼운 짐도 있고 부피짐, 부피짐도 있고 또 무게짐도 있잖아요. 그렇다고 저희가 또 뭐 일 톤 차에 딱 가벼운 짐만 싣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다 보니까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디젤이 아직까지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힘도 좋고 언덕 올라갈 때도 그렇고, 특히 이렇게 이제 필름 팔레트나 이제 무게짐 같은 경우는 뭐 가뿐합니다, 아직까지는. 그래서 일단은 하차지로 계속 이동 중에, 이동 중에 있고요. 와, 오늘 진짜 운이 좀 잘 따라가지고 이제 세 번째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아마 저는 이거 내리면은 그냥 퇴근할 것 같아요. 뭐 더 이상은 뭐 콜 잡을 그 여력도 없고, 진짜 가면 갈수록 요번 이월 달도 일이 진짜 최악입니다. 최악. 아, 지금 뭐 몸도 많이 지쳤고요. 뭐 새벽 일찍 나와가지고 지금 뭐 네 시 넘어서 지금 콜을 잡았으니 그렇다고 뭐 안 하고 집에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하차지로 여러분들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.
이게 벌써 며칠째야 연락도 없는 너. 아무리 전화해봐도 절대 받질 않아. 내가 뭘 잘못한 건지 또 그대 맘을 몰라준 건지 oh. 사랑한단 말로 쉽게 이젠 통하지 않아. Baby it's gonna be alright. 사실 내가 너를 잘 몰라. 어. 말하지 못한 서툰 내 맘을 알잖아. Oh, baby baby please don't cry. 다시 내가 널 웃게 할 어, 마음을 열어 다시 내게로 와. 사랑인 걸 수 없는 미소만 짓는 너. 제발 그 말은 하지마. 뭐가 미안한데 이미 알고 있었다면 이러고 있겠니 너. 내가 뭘 잘못한 건지 또 그대 맘을 몰라준 건지 어. 헤어지잔 말은 절대 나는 원하지.
지금 이제 세 번째 오더 여기 하차지에 도착해서 물건 내리고 있고요. 한 팔레트 내렸고 요거 내린 후에 이따가 네 번째 한번 콜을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. 뭐 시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날씨는 진짜 점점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엄청 강합니다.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지금 저는 이제 집으로 철수 중에 있습니다. 아까 마지막 거 세 번째 거 안전하게 내렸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콜이 안 나와가지고 뭐 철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죠. 뭐. 그리고 제일 중요시 되는 게 오늘 뭐 오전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오후까지 콜 오더가 아예 뭐 전멸이었습니다. 전멸. 아, 요즘 들어와가지고 콜이 이렇게 안 나와보다, 안 나오니까 와, 일하는데 너무 힘드네요, 진짜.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전국의 사장님도 다 똑같은 마음이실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뭐 유심히 봤지만은 역시나 뭐 운임비도 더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경기가 많이 안 좋은데 콜 오더 수는 없어요. 근데 오더에 올라온 게 딱 봐도 단가가 너무 이렇게 콜이 없고 경기가 더 나빠지니까 콜오더, 콜 오더의 그 운임비도 역시나 막 개판입니다. 개판. 괜히 그런 단가 보면은 와, 마음이 좀 울컥하더라고요. 일이 더군다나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운임비까지 그렇게 막 형편없는 거 있지 않습니까? 터무니없는 운임비까지 나오, 나오다 보니까 좀 마음이 좀 많이 답답합니다. 어쨌든 오늘 뭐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저는 뭐 오늘까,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있으면은 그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마지막까지 희망을 잃지 말고요. 꼭 저희가 이 힘든 시기 잘 버텨서 좋은 날이 올 때까지 다들 몸 건강, 컨디션 잘 유지하시고요. 꼭 좋은 콜 많이 많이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